따뜻한 세상을 위해 손끝에 마음을 담은 바디프랜드의 첫 번째 토닥토닥. 항승 씨의 토닥토닥.
저는 박항승이라고 합니다. 항상 승리해서 항승이라고 해요. 사고를 당한 건 4살 때였어요. 한 팔과 한 다리를 잃은 큰 사고였죠. 하지만 저는 운동도 참 좋아하고요. 등산도 좋아해요. 요즘은 스노보드 매력에 푹 빠져서 지금은 국가대표 선수에 도전 중이에요. 저에게 그런 보드를 알려준 이쁜 아내가 있습니다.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힘들게 결혼을 했는데 그 누구보다 아껴주면서 정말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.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. 주리는 출퇴근을 멀리 하는데요. 집에 들어오면 저보다 더 피곤할 텐데 매번 제 다리를 주물러줘요. 그래서 조금 더 따뜻하게 주리 어깨라도 주물러주고 싶은데 아내에게 못해준 게 많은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쉬움이 있어요.
아내에겐 언제나 부족함 없이 다 해주고 싶은 항승 씨. 그런 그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아쉬움 하나. 그 마음에 사랑까지 담아 바디프랜드가 전해드리려 합니다. 아내 주리 씨에게 향하는 바디프랜드와 항승 씨. 그리고 항승 씨 마음속 절반의 아쉬움을 채워줄 바디프랜드의 선물.
고마워.
내가 더 고마워.
항승 씨의 토닥토닥은 언제나 사랑해입니다. 당신의 토닥토닥은 무엇인가요? 세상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해질 때까지 바디프랜드의 토닥토닥은 계속됩니다.